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아침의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하루를 출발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깊은 깨달음을 얻게 하여 주시고 우리 삶 속에 주신 말씀을 잘 적용하면서 하나님 나라의 진리를 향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시며 그 신실하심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 자비와 긍휼을 베푸시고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써 가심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지해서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오니 우리에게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하나님됨을 드러내는 그 역사의 사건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으로 나아갑니다. 성령님을 통해 다시 한번 주님의 귀한 음성을 들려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상 21장 17절에서 29절입니다. 주님께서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말씀하셨다. 일어나 사마리아에 있는 이스라엘 왕 아합을 만나러 내려가거라. 그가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려고 그곳으로 내려갔다. 너는 그에게 다음과 같이 전하여라. 나 주가 말한다. 네가 살인을 하고 또 재산을 빼앗기까지 하였느냐? 나 주가 말한다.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바로 그곳에서 그 개들이 네 피도 핥을 것이다. 아합은 엘리야를 보자 이렇게 말하였다. 내 원수야, 네가 또 나를 찾아왔느냐? 그러자 엘리야가 대답하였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또 찾아왔습니다. 임금님께서는 목숨을 팔아가면서까지 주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만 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재앙을 내려 너를 쓸어버리되 너 아합 가문에 속한 남자는 종이든지 자유이든지 씨도 남기지 않고 이스라엘 가운데서 없애버리겠다. 내가 이스라엘 사람에게 죄를 짓게 해서 나를 분노하게 하였으니 내가 네 가문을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가문처럼 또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가문처럼 되게 하겠다. 주님께서는 또 이세벨을 두고서도 개들이 이스라엘 성 밖에서 이세벨의 주검을 찍어 먹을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아합 가문에 속한 사람은 성 안에서 죽으면 개들이 찢어 먹을 것이고 성 밖에서 죽으면 하늘의 새들이 쪼아 먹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자기 아내 이세벨의 충동에 말려든 아합처럼 주님께서 보시기에 이러한 악한 일을 하여 자기 목숨을 팔아버린 사람은 일찍이 없었다. 아합은 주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의 눈 앞에서 쫓아내신 그 아모리 사람이 한 것을 본받아서 우상을 숭배하는 매우 혐오스러운 일을 하였다. 아합은 이 말을 듣고는 자기 옷을 찢고 맨몸으로 굵은 베옷을 걸치고 금식을 하였으며 누울 때에는 굵은 베옷을 입은 채로 눕고 또 일어나서 거닐 때에도 슬픈 표정으로 힘없이 걸었다. 그때 주님께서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아합이 내 앞에서 겸손해진 것을 보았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손해졌기 때문에 나는 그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그에게 재앙을 내리지 않고 그의 아들 때에 가서 그 가문에 재앙을 내리겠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을 떠난 아합과 이세벨의 악한 성품이 나봇 사람의 포도원을 강탈하자 하나님은 엘리야를 통해서 그 가문을 심판하시는 말씀입니다. 아합의 시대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하나님을 떠난 시대라고 요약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전해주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배경입니다. 아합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탐냅니다. 나봇의 포도원은 아합 왕의 겨울 궁전 앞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포도원을 갖고 싶어서 아합 왕은 좋은 조건을 제시하며 매매를 제안하지만 나봇은 이를 거절합니다. 왜 그 좋은 조건을 거절했냐면 바로 레위기 25장 23절에 보면 하나님의 토지법이 나옵니다. 토지를 영영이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 내 것입니다. 너는 나그네요 우거하는 자로서 나와 함께 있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 땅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희년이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내가 담보물 빼앗았던 땅, 그 땅을 원주인에게 돌려주도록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 백성이 기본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삶의 토대를 갖게 했을 뿐만 아니라 경제적인 불균형이 일어났을 때 희년을 통해서 모든 빚을 탕감받고 새롭게 출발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이러한 토지법을 만드셨던 겁니다.
그래서 혹시 내가 가난해서 토지를 다른 사람에게 팔 수밖에 없을 때가 되면 그 땅을 제일 먼저 나와 가까운 친족이 그것을 대신 사고 그 땅값을 그에게 주는 겁니다. 그리고 희년이 될 때까지 갖고 있다가 희년이 되면 모든 빚을 탕감하고 그 원주인에게 돌려줌을 통해서 그 가문과 그 집안이 살아갈 수 있는 그 마지막 토대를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나봇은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과 언약의 기초에서 우리 조상님으로부터 주신 이 땅을 함부로 팔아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한 겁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으로서 아무리 그가 왕이 됐다 할지라도 자유인, 내가 어떤 담보나 무슨 조건에 의해서 팔 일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힘을 이용해서 그의 토지를 마음대로 뺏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화가 난 아합은 그 하나님의 그 말씀과 전통을 지키면서 그 포도원을 팔 수 없다고 하니까 화가 났지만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식음을 전폐하며 앓아 누웠습니다. 자, 그 모습을 보았던 이방의 공주였던, 그리고 지금 북이스라엘의 왕비였던 이세벨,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는 이방 땅에서 왕의 권력으로 모든 것을 차지하는 그 땅에서 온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왕권을 다시 생각하면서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법쯤이야 속여서 그 땅을 뺏으면 된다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세벨은 아합 왕의 이름으로 가짜 조서를 내립니다. 그리고 그 나봇의 포도원인 그쪽에 장로들과 귀족들에게 압력을 행사합니다. 임금과 하나님을 모독했다는 허위 재판을 열어서 그를 즉결 심판해서 죽이라고 말합니다. 이세벨은 이렇게 허위 재판을 통해서 억울한 사람, 나봇의 억울한 피를 흘리게 한 것입니다. 자, 그러자 하나님은 어떻게 합니까? 억울한 사람의 피를 하나님은 대신 그들의 목소리가 되어 주십니다. 즉시 하나님은 엘리야를 통해서 아합 왕에게 하나님께서 내릴 심판을 그에게 전합니다. 그의 심판의 내용을 우리가 읽어서 알듯이 매우 비참합니다. 나봇의 죽음에 대해서 아합 왕이 책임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은 무엇입니까? 나봇의 피가 개들이 핥은 것처럼 그 피값을 당신이 똑같이 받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합도 그 애도받지 못한 죽음, 그들의 비참한 죽음을 개들이 핥을 것이고 시신이 자연에 있는 개와 새들이 쪼아 먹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어느 누구도 그 시신을 거두가지 않는 비참한 죽음에 대해서 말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아합 왕과 이세벨의 행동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모욕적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한 것인지를 그들에게 똑똑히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주님의 언약을 따르다가 죽임당한 나봇의 억울함을 신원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비참한 죽음과 애도받지 못한 죽음을 예고하면서 그들이 그 권력으로 포도원을 빼앗았지만 결국 그거는 자신들의 목숨과 영혼과 맞바꾼 것임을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기름 부음 받았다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백성들을 바른 길로 인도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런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허위 재판과 백성을 억울하게 피 흘리게 한다면 어찌 땅이 가만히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아합 왕과 그 후손에게 그 비참한 최후의 그 심판을 예고하십니다. 21절과 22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내가 너에게 재앙을 내려 너를 쓸어버리되 너 아합 가문에 속한 남자는 종이든 자유든지 내 씨도 남기지 않고 이스라엘 가운데서 없애버리겠다. 내가 이스라엘 사람에게 죄를 짓게 해서 나를 분노하게 하였으니 내가 네 가문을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가문처럼 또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가문처럼 되게 하겠다. 비참한 최후입니다. 하지만 이 얘기를 듣고 이제 아합 왕은 잠시나마 회개하고 통회합니다. 그런데 26절에서 말하고 있듯이 그가 비록 그렇게 회개는 했는지 모르지만 26절에서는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아모리 사람들이 행한 것처럼 그는 풍요와 번영을 위해서 우상숭배와 혐오스러운 행동을 했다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가 순간적으로 회개했는지는 모르지만 전 인격적인 돌이킴은 없었다는 것입니다. 죄의 사슬을 단호히 끊어내지 않는다면 아무리 그가 순간적으로 하나님 앞에 돌이켰을는지 모르지만 언제든지 죄의 욕망에 끌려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다시 한번 이 그 나봇의 포도원 사건을 통해 하나님이 말씀하는 뜻이 무엇인지 분명히 깨닫고 하나님 앞에서 전 인격적인 회개를 통해서 죄에 대해서 사슬을 끊어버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사와 달란트를 가지고서 바르게 사용하면서 하나님 나라와 주님의 공의를 세워가며 살아가는 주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공평과 정의의 하나님, 눈앞의 이익 때문에 영혼을 팔아 넘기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아합과 이세벨은 눈앞에 있는 이익 때문에 자신들의 영혼을 파괴하면서 욕망을 쫓았습니다. 그러다 하나님 앞에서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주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가지고 바르게 사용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바르게 세워가는 선한 청지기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 앞에 섰을 때 잘하였다, 충성된 종이라 칭찬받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지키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